뮤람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여러분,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오너를 바꿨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바뀐 오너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프닝을 자세히 보신 분들은 대충 짐작이 가실 겁니다. 우선 바뀌지 않은 부분은요, 이 리본인데 전 오너에도 똑같이 이렇게 빨간 리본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바뀐 부분들 먼저 눈 색깔입니다. 원래는 갈색이었죠. 근데 연한 민트색으로 바뀌었습니다. 두 번째는 머리카락. 원래는 갈색 머리에 어깨까지 오는 머리카락이었습니다. 지금은 팔꿈치까지 길이에 위에는 연하늘, 밑에는 연두색으로 투톤에 살짝 웨이브진 머리카락이 되었습니다. 세 번째 초크. 원래 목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동그란 은이 달린 초크가 생겼습니다. 네 번째 기본 의상. 원래 평범한 흰 블라우스에 검은색 멜빵 치마였는데 흰 오픈숄더에 검은 멜빵 치마, 거기에 흰색 니사스에다가 굽이 조금 있는 구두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오너키를 확실히 정했는데 154 정도의 키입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새로운 뮤람 오너 많이 사랑해주세요.